더 도슨트 갤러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전시는 에곤 슐레의 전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네 번째 전시예요. 어떠셨어요?
이제 뭐 그림을 볼 때마다 좀 다른 점들이 좀 보이고. 예.
많이 거만해졌는데요? 전편 작가 누구였죠?
전편이요? 아, 툴루즈.
이름.
예.
아.
제가 검색도 한 다음에 몇 개 그림을 다운받아서 바탕화면으로 하고 싶을 정도로 그냥 그 스케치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오.
예.
오, 포스터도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예, 포스터도 너무 좋았고, 근데 포스터는 좀 너무 대중적일 것 같아서 <laughs> 약간 사람들이 아, 이거 뭐야?
아, 나만 아는 그림으로?
그럼 아, 이거? 아니, 툴루즈가 그냥 좀 이렇게.
<laughs> 뚫러.
<laughs> 예.
아, 이거 프로그램 아주 제대로 즐기고 계신데요?
난 너무 좋아, 이 프로.
오.
너무 유익하고 저를 좋은 쪽으로 발전시키는 프로가 아닐까.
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미술이 또 약간 지적인 것도 있고.
좋습니다. 아니, 저도 그림 오랜만에 막 이렇게 보니까 다시 그림 그리고 싶고 저한테도 너무 설렘이 되더라고요.
네. 음.
맞아. 또 그림 전공하셨잖아요.
음.
네, 오늘 어떤 그림인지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도 좀 특별한 화가를 준비했는데 네 번째 전시, 바로 오스트리아 출신의 에곤 슐레입니다. 에곤 슐레 작품 좀 전에 둘러보셨잖아요.
네.
첫인상, 솔직한 첫인상 되게 궁금해요.
솔직히?
네, 솔직히.
아, 저는 공통점을 찾긴 했는데
오.
손등을, 모든 작품에 손등이 나오더라고요.
손등.
오, 예리해.
근데 이제 모양이 달라요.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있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있고 이걸 벌린 게 있고.
오.
손등이 우리 신체 중에 좀 이런 관절 같은 마디마디가 좀 잘 드러나는 부위잖아요. 좀 그런 이렇게 좀 꺾여 있는, 몸이 기괴하게 꺾여 있는 신체를 많이 그렸다 보니까 그런 걸 강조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근데 왜 그렇게 그렸을까?
오.
그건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 사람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에곤 슐레의 작품을 보고 얘기할 때 항상 좀 독특하다. 또 어떻게 보면은 종잡을 수 없는 화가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듣는 화가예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제1전시관에서는 화가의 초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와, 이게 초상화예요?
자화상이죠.
아, 이게?
포즈가 범상치 않은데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림 보여드릴게요.
예?
누드네요, 둘 다.
그죠?
와.
그리고 손가락이 진짜 이상해. 모든 그림에. 그래서 저 손이 뭔가 감정을 표현하는 것 같기도 해, 이 사람의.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괴하죠, 또?
네.
그리고 피부색이 아까 그림이랑 지금 그림이랑 또 달라가지고.
네. 또 한 점 볼까요?
이렇게 세 개의 자화상 만나봤는데 지금까지 우리도 자화상을 좀 봤잖아요? 근데 이 에곤 실레만의 자화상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일까요?
옷을 거의 안 입고 있어요.
오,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얼굴 그릴 때 안 쓸 것 같은 그림색들이 되게 초록색이나 이런 게 막 그려져 있고.
그리고 선 맛이 다 살아있어요.
맞아.
네.
음.
그래서 에곤 실레 얘기할 때 항상 나오는 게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선이 에곤 실레만의 선이에요. 딱 그 독특한 선이 있잖아요. 그리고 뭐 사실 에곤 실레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엄청난 나르시스트였어요. 예.
어.
평소에 거울 앞에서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하는 걸 되게 좋아했대요.
그래, 이런 포즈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laughs>
거울에서 이런 거 해요?
저거 못해. 저거 모델들이 화보 찍을 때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좀 해보세요 하면 하는 거지.
그래서 자신을 관찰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 거울 앞에서 막 특이한 포즈 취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대요. 그리고 어느 날 이 자신의 벗은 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인간의 본질이 옷을 입은 모습이 아니라 누드, 즉 나약한 육체에 담겨 있다. 본질 자체가.
어.
그리고 이런 육체를 통해서 단순히 뭐 미적인 걸 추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고통, 고독, 긴장 이런 것들을 탐구하면서 단순히 자기 사랑 이상을 넘어서서 어떤 감정을 표현했던 거죠. 잘 보면 또 벗은 몸을 뭐 멋있게 아름답게 그린 것도 아니에요.
맞아요.
막 비틀어져 있고 일그러져 있고 핏줄도 무슨 뭐 붉은 실처럼 막 적나라하게 표현돼 있고, 그러니까 아름답다는 느낌이 들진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에곤 실레는 어떤 신체의 왜곡, 과장을 통해서 내면의 불안함, 고통을 표현한 거죠.
음.
그리고 대중들은 이런 에곤 실레의 누드화를 보면서 이건 예술이 아닌 포르노다 라는 비난이 또 쏟아졌죠.
음.
아, 뭐 자기 자유긴 한데 왜 저렇게 그렸을까도 좀.
그러니까 왜 저렇게 그렸을까?
그래서 에곤 실레의 또 삶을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궁금해, 궁금해.
어떤 삶을 살았을까?
그죠? 그림 속에 담긴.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들려드릴 건데 에곤 실레는 1890년 오스트리아 툴룬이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어요.
네. 음.
아버지가 철도원이었어요.
음.
철도 역장이었고 아버지가. 다른 화가들은 뭐 우리가 봤을 때 어마어마한 부자도 있었고 정말 가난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그쵸. 네.
근데 중산층이었어요. 처음에는.
괜찮네, 그러면.
괜찮았어요. 그리고 나름 화목한 가정이었어요.
음.
근데 아버지가 좀 엄격하고 권위적인 분이긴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들의 그런 예술적 열망을 지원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오스트리아잖아요.
네.
당시 오스트리아 비엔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성적으로는 이 정말 문란함에 있어서는 관대했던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가치관으로 보면 안 돼요.
어.
겉으로 드러나지만 않으면 거의 모든 그런 성적인 욕망들이 허용되는 분위기였던 거죠.
성매매가 되게 암암리에 활성화된 그런 분위기였던 거죠?
딱 맞아요.
와.
그래서 당시에 젊은 신사들이 매독에 걸린 사람들도 많았어요.
음.
어떻게 보면 빛과 어둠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에곤 실레의 아버지가 매독에 걸려요.
아이고.
어느 날은 이게 너무나 충격적인데 약간 정신병 때문인지 정확하게 무엇 때문인지 기록은 없지만 발작이 일어나면서 집안에 있는 주식이나 채권 이런 것들을 다 불태워버린 거예요.
에?
네, 그리고 네, 중요한 재산들을 불태우고 아버지 세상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 서류들을? 어이구. 어이구, 뭐야?
네.
어머,
이때부터 집안이 어떻게 됐겠어요? 딱 봐도 보이잖아요.
풍비박산이 났겠죠.
그래서 에곤 실레는 아버지가 매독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고 그런 성적인 문란함 이런 것들을 다 어렸을 때부터 보게 된 거죠. 그리고 이 뒤에서부터 작품들이 약간 인간에 대한 누드, 고통, 성적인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림 한 점 볼게요.
되게 눈빛이 너무 공허해요.
그렇죠.
텅 비어있는 눈빛?
그러네.
그리고 아름다워 보이진 않죠.
네.
병 걸린 것 같아요.
맞아요.
좀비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남녀가 사랑을 나누는 장면이 그려져 있는데 아름답지 않아요. 정말 이런 어떤 성적인 관계에만 집중하는 이 작품들은 단순히 문란한 그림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당시 비엔나의 신사들의 이중성을 고발하는 거기도 해요. 그리고 당시에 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이 인기를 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이 비엔나의 지적 분위기를 주도했거든요.
아,
이런 얘기가 있죠. 인간의 행동이 무의식적인 힘에 의해서 행동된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무의식적인 욕망들이 어떤 실레의 그림 속에서는 내적 갈등, 이런 고통, 이런 걸로 변형이 돼서 표현이 되는 거죠. 또 실레의 작품 속에서 나타나는 어떤 왜곡된 신체 표현, 이런 것들이 그런 억압된 감정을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거죠. 성적인 욕망들, 그런 것들을 밖으로 꺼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체를 되게 과장되게 그리면서 그 당시에 유행했던 어떤 무의식의 세계를 좀 그리고 싶어 했던 거네요.
네.
근데 에곤 실레가 처음부터 그럼 이렇게 누드화라든가 이런 성적인 묘사하는 것들을 그린 거예요? 쭉?
의외로 그러진 않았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에 실레는 어떤 그림에 대한 천재성을 인정받고서 16살이란 나이에 비엔나 미술 아카데미 입학을 해요. 이 16살이 당시에는 최연소였대요. 가장 어린 학생이었던 거죠.
천재네.
천재였죠. 그래서 굉장히 뛰어난 드로잉 실력을 갖고 있었는데 초기작을 보면 실력을 알 수 있어요. 자,
기대된다.
이렇게 그렸어요.
정물화인 거죠.
네.
그러니까 사실 아카데믹한 미술을 하게 되면 이런 정물화는 초기에 무조건 그려야 하는 기본인데 16살이 그렸다는 게 정말 충격이에요.
그쵸.
정말 잘 그렸네요.
맞아요.
근데 앞서 봤던 그림들과는 뭔가 그림체 자체가 너무 틀리고, 그냥 뭔가 입시학원, 미술학원 이렇게 가면 붙어있는 그런 약간 학원
아, 맞아요. 맞아요.
딱 맞아요.
그림 같은 느낌이고.
네. 자, 이제 빈 아카데미에 들어갔잖아요. 비엔나 아카데미에. 의외로 잘 그렸는데 생활이 순탄치 않았어요.
왜죠?
개성을 존중하지 않았어요. 당시에 되게 보수적이고 또 고전적인 그림들 있잖아요.
아,
막 신화 같은 거.
다 아그리파 그리고 있구나.
<laughs> 그런 걸 그려야 되고, 그리고 색채 표현을 하고 싶은데 저학년은 바로 색채를 못 칠하는 거예요.
못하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색 잡지 마. 약간 이런 거구나.
아직은 안 돼.
아직 안 된다.
야, 너 마이크를 왜 잡아, 네가. 약간 이런 거네.
<laughs>
너 졸업반 아닌데 마이크 왜 잡아? 약간 이런 거네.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지루한 거야. 그러니까 에곤 실레는 교수한테 반항을 하기 시작해요. 교수들도 워낙에 세니까 막 악담을 퍼붓고, 한 교수가 실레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 어떻게 이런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사탄이 너를 우리 반에 토해놓고 갔다고. 어디 가서 나한테 배웠다 하지 말라고.
그 갈등이 아주 그냥,
오.
그러니까
오.
와.
야.
얼마나 이게 학교에서 갈등이 심했는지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에곤 실레와 몇몇 학생들은 이제 공식적으로 이런 학문적인 규칙에 항의하면서 학교를 떠나요. 그리고 에곤 실레와 아주 위대한 화가의 역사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누굴 만난 건가요? 역사적인 만남?
아마 여러분이 다 아시는 화가일 거예요. 이 사람이에요.
모를 텐데.
맞춰볼게, 한번.
자, 볼까요, 그러면?
<laughs> 모르네, 모르네.
<laughs> 아니, 이거는.
모르네. <laughs> 그림이
아이야, 이거, 씨.
<laughs> 아니, 나 그림 트는 순간 당황하는 눈빛이 보여서 너무 웃겼어.
어렵네. 그러니까 동공이 흔들려.
<laughs> 그러니까.
야, 나는 클림트인 줄 알았어.
근데, 어?
아, 대본 봤네. 대본 봤네.
아니야, 아니야.
아, 보신 것 같은데?
왜냐면 저 집 가는 쪽에 맨날 전시가 클림트랑 실레랑 같이 한다고 이렇게
네네.
아,
붙어 있어서, 그리고 둘 다 오스트리아로 알고 있어가지고, 전혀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막 교양이 막 쌓이고
네.
그러니까.
있어. <laughs>
당시에 이 아카데미가 너무 보수적이니까 이 자유로운 예술을 추구하던 모임이 있었어요. 빈 분리파. 이게 분리라는 게 진짜 분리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빈은 전통적인 보수적인 그런 그림들, 아카데미를 상징하는 거고, 빈 분리파의 초대 회장이 클림트였어요.
오. 아, 회장이면은, 오, 씬에서는 완전 인정받은 대가였네요.
그죠?
그럼 뭐 선배 이렇게 봐야 되나요?
선배격인 거죠. 그리고 실레가 클림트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에곤 실레는 클림트를 만나려고 저 빈 분리파 건물이 있어요. 그들이 모이던 거기 계속 어슬렁거렸대요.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그리고 클림트를 만나니까 에곤 실레가 너무 좋아서 자신의 그림을 가져가서 클림트한테 보여줬대요. 그리고 자신의 스승이 돼달라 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클림트가 얼마나 대인배인지 알 수 있어요.
나이 차이가 엄청났거든요. 근데 에곤 실레의 그림을 보고 클림트가 이렇게 말했대요. 너는 이미 나보다 뛰어나다. 너는 나와 사제지간이 아니라 동지로 지내야 된다.
와,
라고 얘기했대요. 근데
오, 멋있다.
대단하다.
대단하죠. 에곤 실레 나이가 그때가 17살이었어요. 나이를 떠나서 예술 그 자체만 본 거예요. 이 그림, 에곤 실레가 클림트를 그린 작품인데 푸른 옷을 입고 있는 구스타프 클림트. 딱 보면은 벌써 에곤 실레의 그 선, 드로잉 특징이 바로 보이죠. 뭔가 구불구불하면서, 그죠? 그러니까 에곤 실레의 드로잉은 우리가 가끔 천재 얘기하잖아요.
맞아.
선 하나만으로 본인의 개성을 나타내는 거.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화가들도 어떻게 보면 전쟁터잖아요. 연예계처럼 이 수천 장의 그림 속에서 딱 보는 순간 누구?
그치.
음.
보는 순간 에곤, 이게 바로 나와야 돼요.
그치, 그치.
그걸 이미 어린 나이에 완성한 거죠. 포즈도 재밌죠? 에곤 실레의 그림들은 포즈 보는 또 맛이 있어요. 자유분방하면서 또 재밌는 모습들.
그리고 이마 주름을 다 그려놓네. 이마 주름이랑 저 손을 꼭 이렇게.
근데 저 주름 진짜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이가 있었으니까.
근데 제가 클림트 사진 봤는데 클림트는 주름이 좀 있더라고요.
아, 근데 실레가 실제로 어떤 영향을 구체적으로 받았을까? 그 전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너무 궁금한데요?
맞아요. 실레는 이렇게 클림트를 만나고 인정을 받으면서 후원도 받아요. 클림트가 적극적으로 에곤 실레를 지원해줘요.
와,
그리고 에곤 실레의 그 스타일을 응원하면서 새로운 스타일을 계속 탐구할 수 있었죠. 클림트 덕분에. 그리고 이 자신만의 화풍을 만들면서 성에 대한 욕망, 인간의 실존, 이 모든 것들을 다 인간의 누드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치열하게 고민한 끝에 그린 작품이 있어요.
Trauriger Sonntag, dein Abend ist nicht mehr weit. Mit schwarzen Schatten teile ich meine Einsamkeit. Schließ ich die Augen, dann seh ich sie hundertfach. Ich kann nicht schlafen und sie werden nie mehr.
야, 이거는 근데 굉장히 좀 그 당시엔 문제가 될 것 같은 그림인데요. 예.
지금도 충격적인데 그 당시엔 어땠겠어요? 그러니까 에곤 실레가 추구하는 게 이런 그림이었던 거죠.
아는 척하기 좀 그렇지만 좀 클림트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약간 키스랑 좀 그 구도가 조금 비슷한 느낌이 좀 있지 않나. 예, 예.
되게 약간 <laughs> 제가 느낀 건데 회차가 지나갈수록 포즈가
약간 느낌이.
거만해져.
거만해지는 포즈를.
거만해져.
아, 왜 미술 보는 분들이 이러고 얘기하는지 알겠네.
<laughs>
이게 이렇게. 근데 뭔가 그 구도가 살짝,
어.
맞아요. 근데 딱 제대로 말씀해 주신 게 그 비슷한 구도를 가지고 있어요.
예.
비교하는 설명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클림트의 키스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황금빛 장식, 또 조화롭고 어떤 사랑을 상징하는 반면 에곤 실레의 이 그림은 뭐랄까 어떤 불안?
왠지 봐선 안 될 걸 본 느낌?
맞아, 맞아.
금기를 강조하는 거야.
보면서도 찝찝해. 그러니까 보면 안 되는 거를 보고 있는 느낌이 들고 막.
맞아요.
그게 에곤 실레가 노리는 거예요. 뭔가 금기되는 거. 이거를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종종 어떤 성적 욕망, 죄책감, 그리고 생명력과 죽음, 이 대조되는 주제를 같이 그려요. 그러니까 이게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저 그리고 수녀의 표정이 너무 리얼해. 응.
그리고 막 관람객을 보고 있잖아요.
응.
맞아요. 들킨 사람처럼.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성에 대한 얘기를 감출 수밖에 없게 되는데 사실 인간이라면 성에 대한 욕망을 숨길 수도 없는 거고 다 가지고 있는 욕망이고 또 죽음 또한 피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섞어서 남들이 표현하지 않았던 걸 드러낸 거죠.